여보, 뭐 하는 거야?
새우전.
새우전? 새우전을 그렇게?
응.
새우전 만드는 거 준비하는 것 같은데?
어.
뭐가 하는 거야?
새우하고 당근.
어디? 어디, 어디? 야, 그거 금방 갈리네. 여기 이렇게
여기에는 이제 파프리카하고 새우하고 갈고.
새우, 파프리카하고 새우하고 갈고, 그게 재료를 말하자면 주 재료가 새우, 대하지?
응. 어. 그치, 대야.
대하, 또 당근, 파프리카, 또 고추, 양파, 두부.
고추, 양파, 두부.
아, 당근도 또 그렇게 갈을 거고,
다지는 거야, 가는 게 아니라.
다지는 거다.
응.
그 쉽게 갈리는 것 같으네. 어디? 그렇게 해서,
아,
와, 신기하다. 다 갈렸어.
가는 게 아니고 다지는 거라고 그랬잖아.
다지는 거라고? 야, 참 편리하게 됐네. 야, 아, 요즘에 아주 이거 손님들이 계속 더 추가로 달라고 하시대.
맛있어. 새우가 많이 들어가서.
아, 새우가? 그랬구나. 자, 이건 또 양파를 넣었나 봐?
양파.
아, 그러니까 따로따로 양이 많으니까 따로따로 하는구나.
그릇이 작아서. 그릇이 작아가지고.
근데 요건 뭐야, 요거 새우.
새우 대가리.
<laughs> 참, 새우 대가리. 우리 참 부부는 무식이 참 재산이구나. 새우 머리라고는 안 하더라.
원래 생선을 대가리라고 그러는 거야.
그런 거야? 내가 너무 많이 배웠나 보다. 아, <laughs>
무슨 생선을 머리라고 그래, 대가리라고 그러는 거지.
그렇지. 사람을 대가리라고 하면 안 되겠지.
새우 머리.
우리는 이렇게 장난기가 심해요. 아유, 참. 오늘이 저기잖아. 설 전날인데. 우리 저 설 연휴에 일하는 거지? 우린 공익사업이라서 쉬는 날도 없네. 이거는 지금, 아, 이게 바로 새우.
오늘.
새우를 다 손질하는 것 같더만, 이렇게. 아, 아까 그 손질한 대가리가 저거로구나. <laughs> 그래. 이야. 냉동시켰나 봐. 그냥 넣고 갈면 안 될까?
글쎄, 나도 모르겠어요.
한번 해봐.
응.
요즘에 아주 요즘 새로 반찬을 개발을 한 것도 아닌데 손님들이 아주 이걸 그렇게 별미로 생각하시더라고.
즉석에서 금방 부쳐드리니까 맛있죠.
붙이는 게 또 보이지. 아, 손님이 들어오시면 붙이더만.
응.
야, 그 기계 신기하다. 내가 지난번에 인터넷으로 사준 거구나, 이거.
그래.
내가 사준 게 아니라 구입을 한 거지. <laughs> 야, 새우가 들어가니까, 야, 새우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네.
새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맛있어.
그 새우가 굉장히 비싼데 손님들이, 그러면 이게 지금 새우 한 두 팩 정도, 두 박스?
두 박스.
두 박스라고 하면 그게 몇 킬로짜리더라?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. 야, 이게 우리 새우장에 나와가는 그 새우잖아, 이게.
그래, 대한데.
어허.
마트에서 이거 하면 4만 원이야.
한 박스에 4만 원이야?
어.
그러면 4만 원짜리 두 박스 들어가는 거야?
그래.
야, 이거 손님들이 그 얘기를 들으시면 부담스러워 하시겠다, 야. 추가 안 하시겠다. 이거 구독자님들 이거 보시고 집에서 이거 엄두나 내시겠어? 새우가 그렇게 비싸면은.
아유, 집에서는 이렇게 많이 안 하시죠. 조금 하시지.
조금만 하신다? 아, 그래.
영업장이니까 이렇게
영업장이니까 오늘 설 전날이라서 손님이 좀 많이 오시겠지?
많이 오시겠죠.
코로나19가 빨리 가야 될 텐데. 그 19야, 너는 뭐하니? 어? 빨리 가지.